떳다 송만기 방송을 운영하는 송만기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이 양평군 서종면 체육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허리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네, 오늘 제가 허리 아프신 분들 허리 당장에 안 아프게 하는 방법, 네, 그것을 제가 시범을 보이고 여러분에게 허리 안 아픈 이 대단한 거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송만기 뭔데 허리 안 아프게 해? Wow, Rise and shine. 네, thank you. 아이린님 첫 번째 오셨네요. 네, 알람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 방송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지금 이곳 천연 잔디구장에 와서 서종면 체육공원입니다. 이 뒤에 써있죠. 저 뒤에 보자. 서종 생활체육공원. 네, 이곳에서 제가 런닝을 다 했고 혼자서 축구 슈팅도 했고 여러분에게 이제 건강을 좀 드리기 위해서 허리 안 아픈 방법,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리는 방법은 여러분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진 사람이 벌떡 일어납니다. 저 돈 받는 거 아니죠? 네, 거짓말 할 리가 없죠. 제가 직접 해봐서 효과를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체조는 너무 쉽습니다. 네, 저능아가 아니면 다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자, 한번 하시는 게, 카타나님 어서 오세요. 자, 아이고 옆으로 이게 아이 배가 나왔는데. 자, 우선 눕는데, 자, 눕습니다. 이게 화면이 어떻게 나오나 모르겠네. 제가 울산형님, 네, 송미령님, 네, 저는 지금 운동하니까, 자, 누웠습니다. 자, 다리 보이시죠? 자, 좀 더 가까이 할 거 아니면 이걸 좀 더 세워야겠다. 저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오, 오케이. 와, 좋아, 좋아. 그럼 다 보이나? 오케이. 한 칸만 더. 짜여진 게 아니라 제가 지금 갑작스럽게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건데 이걸 벌써부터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이영배님, 네. 자, 건강방송. 자, 여러분 제 다리 보이시죠? 자, 두 다리 보이시죠? 좀 더 멀리 가야겠다. 자, 보이시죠? 자, 두 다리를 쭉 핍니다. 한 다리 올립니다. 자, 뭐든지 운동은 왼쪽부터, 왼쪽 먼저라고 했습니다. 다리 붙입니다. 그대로. 왼쪽 다리 잡아 올렸죠? 잡습니다. 두 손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 다리는 바닥에 붙이고 이렇게 해서 15을 셉니다. 시선은 배꼽을 쳐다봅니다. 지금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다리를 바꿉니다. 왼다리 붙이고 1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이게 15번만이 아니라 20번 정도 해줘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번 했죠. 다시 다리 바꿉니다. 자, 왼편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다리는 밑에 붙여줍니다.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다리 바꿉니다. 시선은 어디 보라 그랬어요? 배꼽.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한번 쉽니다. 자, 다리 흔들어 주십니다. 자, 한 다리씩 해서 이번에 두 다리를 모아줍니다. 두 다리 모아서 깍지를 끼고, 자, 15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힘듭니다. 이게 보기보단. 다시 내렸다가 다시 합니다. 자, 두 다리 깍지 끼고 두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어우, 이게 잡는 게 유연성이 좋은 분들은 되게 쉬운데, 와, 목뒤들 당기죠? 이거 배는 눈이 여기 봐야 됩니다. 자, 아직 그대로 하세요. 다 했죠? 이번에 뭐예요? 자, 다리를 올립니다. 이렇게 꼽니다. 꽈요. 자, 이 여기에 오른손을 이 다리 잡습니다. 이쪽 뒤 잡혀서 당깁니다. 이렇게 누워집니다. 몸은 반대로 갑니다. 몸은, 시선과 몸은 반대로. 자, 다리는 이쪽으로 가고, 자, 다리 밑에 다리 쭉 펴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선은 반대로 돌려야 됩니다. 머리는 배꼽 보는 게 아니라 머리도 왼팔 가 있는 쪽으로 돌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전히 돌아가게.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다리 놓고, 다시 반대 오른발을 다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잡죠. 반대 다리 완전히 이렇게 미는 겁니다. 손발은 시선은 오른쪽으로 해서 돌리는 겁니다. 자, 완전히 돌리세요. 허리가 완전히 트위스트 반대로 가죠. 얼굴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아홉. 자, 한 번 더 합니다. 자, 보세요. 오른 다리에 왼 다리를 얹어서 오른손으로 왼편 다리를 잡고서 돌리면 당깁니다. 허리, 얼굴은 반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다리 풀어줍니다. 아유, 힘들어. 자, 다시. 자, 오른발 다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이 왼손으로 여기를 잡아서 밀어버립니다. 자, 하나, 둘, 다리 왼다리 펴고, 넷, 다섯, 여섯, 시선은 반대편, 여덟, 아홉, 열, 완전히 돌리세요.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아. 여러분, 지금 힘들어. 다 끝났는데 허리 아프신 분 이거 하시고 벌떡 일어나 보세요. 벌떡. 허리가 안 아픈가 보세요. 기적적으로 여러분 정말 허리가 안 아픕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이거 하는 것을 어디서 보고 허리를 피질 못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딱 하고서 벌떡 일어나서 왔다 갔다 했는데 이건 완전히 말이 안 되는 거야. 꾀병을 부린 것밖에 안 돼. 그 정도입니다. 지금 여러분 허리 아팠던 분 한번 벌떡 한번 일어나 보세요. 저 지금, 예, 제가 지금 일어났는데, 자, 지금 허리 아프신 건 아닌데, 자, 런 뛰죠? 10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0.
아, 와, 와, 아유, 제자리 높이뛰기 100번 했어요. 아까 제가 운동장에 뛰었거든요. 오늘도 5바퀴 뛰려고 했는데, 파트너가 없어, 혼자야. 그래서 3바퀴 뛰고 축구장 끝에서 끝에까지 전속력으로 3번 뛰고 축구공 가지고 왔다 2번. 그리고 <laughs> 지금 여러분에게 허리 체조 해드렸죠. 이거 여러분 반복하시면, 단종아님 어서 오세요. 남재천님 어서 오세요. 반복하시면 허리 아픈 거 싹 납니다. 아, 여러분 사기칠 일이 없죠. 이 돈 받는 거 아닌데. 힘들어. 자, 이제 여러분에게 푸시업을 좀 해야 돼. 푸시업. 자, 푸시업 하면 뭐가 좋아요? 대흉근 2두, 3두까지 좋아지고, 네, 다 좋아집니다. 이거 제가, 네, 30개면 너무 많은가? 자, 20개 먼저 하겠습니다. 몸 풀어야 되니까. 이거 무릎 꿇고 하는 거 아닙니다. 자, 다리 쭉 폈습니다. 보이죠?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개 했죠? 아, 자, 이러면 저는 일주일 젊어집니다. 일주일에서 보름. <laughs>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자, 여러분, 건강은 젊을 때, 아니 건강할 때 지키라 그랬죠. 네. 네, 지금 카타리나님, 제가 한 거, 무조건 허리 벌떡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 자, 20번 했죠? 또 해야 돼. 자, 또 20번 하겠습니다. 뭐든지 운동을 하고서 인터벌을 약 한 2분 정도 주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쉬면 안 되고 2분 정도. 예. 여러분 절 아시겠지만 저는 전 국가대표 하키 선수입니다. 네, 1977년부터 해외 시합을 다녔던 청소년 대표팀 주장 국가대표 스포츠맨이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가수고 작곡가고 작사가고 뭐 엔터테이너 쪽으로도 하지만 저는 전직 국가대표라는 거. 자, 이제 20번 하겠습니다. 다리 무릎 들었습니다. 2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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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힘들어. 자, 젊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스포츠는 사서 해야 돼요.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네. 아, 지금, 아스마. 아침에 전화 오네. <laughs> 자, 떳다 송만기 방송. 푸시업 40개 있죠? 아, 네. 네, 이효정님. 네, 앞에 거 보셔야 돼요. 이효정님, 허리 아프신 분들 있으면, 네, 노나리자님, 어서오세요. 자, 빨갱이 잡으려면 건강해야 됩니다. 네. 이 건강이 국력 아닙니까? 체력이. 자, 20번 했죠? 이번에 또 20번 합니다. 자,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 꿇고 해도 돼요. 무릎 꿇고서 이렇게 하면은 훨씬 쉽죠? 아, 자, 20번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난주에 70번 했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들었습니다. 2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열, 아이고, 10개 어떻게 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더. 아유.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2개 더. 아이고. 하나, 둘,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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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돈 주면 안 할 거야, 이거. 아, 나를 위해 하는 거야. 아유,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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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요, 가슴 팔이, 아우, 엄청 팽창되고 있어요. 자, 떳다 송만기. 네, 오늘 어린이날. 아, 저도 어린이 시절이 있었어요. 아, 그때는, 어른들이 참 저 예뻐했어요. 동네에서 배드민턴 하면 어른들이 저하고 하잡니다. 저 어릴 때는 배드민턴 채가 없어서 베니어판에다가 막대기 하나 달아가지고 그거를 치는 거예요. 근데 어른들이 초등학교 때 저한테 못 이겼어요. 제가 운동신경이 탁월하죠. 네. 여러분, 스케이트를 제가 초등학교 때 처음 아버님이 사다 주셔가지고 스케이트를 신었는데, 스케이트를 딱 신으면은 막 벌러덩 벌러덩 넘어지죠. 수십 번 넘어져야 배우는 게 스케이팅인데, 저는 단 한 번도 안 넘어지고 스케이트를 쫙쫙 밀고 나게 배웠습니다. 재밌죠? 운동신경이 좋은 거예요. 자, 60번 했는데 푸시업. 자, 아우, 죽겠다. 20번 더 하겠습니다. 도전! 20번 더 합니다. 자, 여러분, 방에만 있지 마시고 방에서 하셔도 돼요. 거실에서. 아우, 너무 힘들다. 20번 무리인데 제가 운동을 요새 안 해가지고. 아우. 네, 따봉입니까, 아리님? 아우, 아유, 저 여기 나오면서 사과 하나 먹으면서 왔어요. 자, 여러분, 20개 분명히 안 될 수 있는데 욕하지 마세요. 자, 무릎 들었습니다. 시작. 하나, 아이고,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아홉, 아홉. 하나, 둘, 셋, 아홉, 아홉, 넷, 다섯. 자, 다섯 개다. 하나, 둘, 아홉, 세 개다. 안 되겠는데. 하나, 둘, 라스트, 셋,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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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다 저절로 탁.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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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우, 힘들어. 80개다. 아우, 이게 푸시업을 여러분 제가 반만 내리는 게 아니고, 이효정님 고맙습니다. 제가 이효정님 이거 빨갱이들 잡으려고 운동하는 거예요. 옷 많이 팔아서서 좀 도와주세요. 이 근육을 보여드리면 또 이 여성분들 오해할까봐 안 되겠어. <laughs> 제가 코로나가 만약에 지금, 감사합니다, 이효정. 코로나가 만약에 안 왔으면 지금 제 몸은 헐크가 돼 있었을 거야. 헐크가. 근육이 막 나오는데. 임무성님, 세실리아님, Hey, how are you? Good to see you again. Hi. 운동. 야, 진짜 환상이다. 여러분, 이거 돈 주고 하려면 안 하잖아요. 자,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킹스리 8가 영양 7보석. 자, 영양칠보석에 여러분 오시면 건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처럼 오늘 아침에 허리 아픈 거 제가 운동 다 보여드렸어요. 반복해서 하시면 허리 아프신 분 벌떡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워킹합니다. 아, 제가 아까 제자리 뛰기 이거 아까 100번 했죠. 네. 아, 운동복이 예뻐요? 네, 여러분, 아디다스. <laughs> 네, 아디다스에서 유니폼 나한테 협찬 좀 해야 되는데, 네, 신발은 나이키인데 아디다스나 저 나이키에 협찬 좀 하라고 했어요. 송만기가 이렇게 입고서, 아, 네. 아, 팔굽혀펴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러분 무릎 꿇고서, 자, 손을 잡고서 무릎 꿇고서 하시면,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자, 무릎 꿇고 무릎을 벌리세요. 무릎 이렇게 벌려서 하시면, 자, 얼마든지 팔 근육이 생성이 되면 여러분들이 일하는 데 좋은 거예요. 자, 10번 더 할게요. 보세요. 하나, 가슴을 붙여줘야 돼요. 얼굴 가까이. 이렇게만 하시는데 이거는 절대로 대투부, 대흉근이 운동이 안 돼요. Got it? 자, 그래서 하시기 전에 완전히 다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대흉근이 크게 퍼지고 팔 근육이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완전히 붙입니다. 완전히 땅에. 하나, 둘, 완전히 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안 내려가면 카테리나님 운동이 아니에요. 노동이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5번 내더라도 이렇게 완전히 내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힘들어. 이것도 힘들다. 너무 했다. 합해서 100번 했다 오늘. 힘들어. 네, 힘들어도 한번 해보세요. 운동은요 여러분 진짜 힘들어야 돼요. 운동이 힘들지 않고 운동한다 그러면 안 되지. 여러분, 제가 하키 선수 할 때 아이스하키가 아니에요. 필드하키예요. 그 더운 여름에 그 햇빛에서 여러분 100m 뛰기도 힘들잖아요. 그때 앞에서 3시간 운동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런닝에 슈팅에 패스에 끝에서 끝에까지 뛰고 입에서 똥물이 나와요. 똥물이. 그럼 못하면 또 일로 와 이 새끼야 그럼 빠따 빠 한 대, 두 대, 세 대 빠따 맞고 그 힘든 고통을 다 이겨낸 송만기 떳다 송만기. <laughs> 그래서 제가 청소년기에 그런 힘든 운동을 해서 정신력도 강해지고, 제가 인생을 살면서 힘들어도 낙천적으로 제가 살잖아요. 네, 소파에 서셔도 돼요. 송민형님 잘하네요. 그래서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여러분 잘 아시죠? 자, 떳다 송만기 방송, 네, 22분 되는데 오늘 앞에 부분에 허리 안 아프게 하는 거. 자, 한 번씩만 제가 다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거 옷이, 자, 다시 한번 합니다. 다리, 오른다리 딱 붙이고 왼다리 당겨서 두 손으로 깍지 끼고 눈은 배꼽 쳐다봅니다. 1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다리를 풀고, 자, 반대 다리, 자, 깍지 끼고, 하나, 왼다리는 딱 다리에다 붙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대한 당깁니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여러분 20번씩 해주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다리 둘 다 모으죠. 이렇게 모아서, 자, 아우, 깍지 찌기도 어려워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아우, 아우. 자, 마지막. 뭐든지 3회 정도, 2회, 3회 해보세요. 자, 다리 오른발 올립니다. 왼발 올립니다. 오른손으로 이 다리 잡습니다. 반대 완전히 일로 당기고 몸은 저쪽 왼편으로 가는 겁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는 땅에 붙이고 반대 보는 겁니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완전히 됐어요. 완전히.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아우, 힘들어. 완전히 당겨서 반대로 눕혀주는 거, 이쪽 완전히 당겨서 눕혀주는 겁니다. 자, 다시 왼발 올리고 다시 올렸죠? 오른손 왼발 잡습니다. 완전히 절로 눌러주는 거예요. 저쪽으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완전히 밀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유, 다 했어. 아유, 다 했어. 아유, 다 했어. 자, 여러분.
이리 오세요. 저 오늘 세수도 안 하고 양치만 하고 오면서 사과 하나 먹고 여기 와서 운동장 세 바퀴 뛰고 축구 올 때 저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세 번 전력 질주하고 볼 가지고 두 번 왔다 갔다 드리블링하고 아우 엄청 힘든데 아까 높이뛰기 100번 하고 네, 이 체조하는데 굉장히 건강해졌습니다. 이미 저는 약 10일 정도 목숨이 연장이 됐습니다. 여러분 구경만 하지 마시고 꼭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심심하시면 일로 오세요. 여기 잔디에 아무도 없어요. 여기 오셔서 운동하세요. 여기 천연잔디 서종면 체육공원. 아우, 네, 수시로 하세요. 허리 아픈 거 싹 사라집니다. 자, 뒤로 가서 인사해야지. 자, 오늘 제가 마이크를 달아서 여러분 제 목소리 잘 들리죠? 마이크 달았어요. 그렇죠? 잘 들립니까? 여러분 대답. 제 목소리 아주 잘 들립니까? 네, 대답. 대답. 대답이 안 또? 안 들리나? 목소리 안 들리나? 네, 저희 카페. 네. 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제가 수시로 주일날 같은 경우 이렇게 평일날도 봐서 나와서 오, 완전 잘 들려요. 오, 이렇게 운동하는 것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운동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오, 미국에도 잘 들려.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와우. 남재천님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 임 사장님 그리고 세실리아님 부부 행복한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카타르님, 네, 이효정님, 울산홍님, thank you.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 릴리마님, 송미령님, 아이린님 또 네. 자, 아유, 이제 기어서 가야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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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기 전투인데 이거. 아유, 아유, 가까이 왔어. 아유, 아유. 아, 입술만 보이네. 아, 너무 섹시한데 안 되겠다. 입술 빨리 가려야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떳다 송만기 이따 방송에서 봬요. 아유, 힘들어.